네, 사월 이십팔일 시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병란 소식입니다. 어, 현재 누적 확진자가, 어, 천육백구십삼만 명입니다. 전 국민의 삼십삼 퍼센트, 어, 거의 이제 삼분의 일이 확실하게 이렇게 되었는데요. 어, 확진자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후유증은 길고도 깊다라고 합니다. 명지대 병원에서는 사월 이십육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코로나십구 후유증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라고 하는 주제로 코로나십구 후유증 임상 심포지엄을 개최를 했습니다. 이날 최강원 감염내과 교수는요, 총평을 통해서 한 가지 바이러스가 이렇게 다양한 질환에 영향을 주는 것은, 어, 에이치아이브이 이후 처음이다. 아직 후유증에 대한 통일된 진단 기준이나 임상 지침이 명확하지 않아서 안타깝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는, 인수위에서는 코로나십구 비상대응 백 일 로드맵을, 어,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미국은 현재 미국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감염이 되었다라고 하는 보고가 있었는데요. 이런, 어, 육십 퍼센트가 감염이 되었기 때문에 항체가 증가하여서 재확산을 피했다라고 하는 결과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clears throat> 그런 어떤 결과, 그 씨디씨에서는 어, 미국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코로나에 감염된 적이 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어, 씨디씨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올해 이월까지 미국 어린이 및 청소년 네 명 중에 세 명, 그리고 오십 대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약 절반 정도가, 그리고 노인층에서는 삼분의 일이 코로나에 감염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는 작년 십이월에 비해서 거의 두 배에 증가한 그런 수치라고 합니다. 자, 중국은 지금 현재 봉쇄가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잘 알고 있는 단둥시, 단둥시 같은 경우도 외출을 금지하는 도시 봉쇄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 단둥시는 신의주 바로 옆에 있는데 중국과, 어, 북한의 화물열차 운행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제 중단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보시면 이제 북한의 경계에 있는 곳이 이제 단둥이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당산도 봉쇄 중이고, 그리고 베이징까지도 지금 봉쇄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베이징 같은 경우 시민 대상 전수 검사를 하고 도시 전체를 봉쇄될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입니다. 전체 베이징시는 주민이 이천이백만 명인데요. 이천이백만 명 중에 구십 퍼센트가 포함된 사실상 전 주민의 핵산 검사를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제중심 상하이의 봉쇄 해제는 기약이 없고 오히려 수도 베이징의 봉쇄 가능성이 커지면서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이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미스테리 급성 감염이 확산 중인데요. 어, 심하면 간이식까지, 지금 간이식까지 해야 되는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 열일곱 명에 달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원인 불명의 아동 감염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사월 이십일일 기준으로는 십이 개국에 백육십구 명이 이렇게 감염이 됐고 그중에서 영국이 백십사, 그다음에 스페인, 이스라엘, 덴마크, 아일랜드, 네덜란드, 이탈리아, 노르웨이, 프랑스, 루마니아, 벨기에, 그다음에 미국 등에서 발생을 했고 한 명이 사망했다라고 했는데요. 그 증상으로서는 복통, 설사, 구토, 황달, 중증 급성 감염의 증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일본에도 의심 환자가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이 급성, 어, 원인 미상 어린이 급성 가-, 감염이 우리와 가까운 일본에도 의심 환자가 이렇게 나타났고, 그리고 이제 캐나다에도, 미국 바로 위에 있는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나타나서 이것이 지금 조금 더 다른 나라 쪽으로 이렇게 퍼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빌 게이츠의 경고와 빌 게이츠 대책 부분인데요. 빌 게이츠 소식이 계속, 어, 나오고 있는데 아마 책이 이제 출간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또 한번 이렇게 그 책의 메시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빌 게이츠는 다음 팬데믹은 더욱 전염성이 강하고 치명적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것을 대비하는 대비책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댓글들은 반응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뭐 이제 예고하는구나, 네가 만든 거 아니야, 얘는 어찌 그리 잘할까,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게이츠 지금 일어난 팬데믹이다 마무리하는 거 의견이나 좀 내봐라, 불안 조성하지 말고, 그리고 뭐 미리 미리 백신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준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의심과 음모론적으로 대응을 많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테드 강연이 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자로 이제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We can make 코비드 나인틴 the last pandemic이라고 해서 어, 우리는 코비드 나인틴을 마지막 팬데믹으로 만들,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주제로 한 십 분 정도의 강연이 있었습니다. 영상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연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결국에는 어, 새로운 어떤 팬데믹에 대한 대응, 대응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대응의 핵심은 지이알엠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알엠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알엠이라는 걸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약 삼천 명의 정규직 직원이 필요하고 그들의 기술은 전염병학, 유전학, 약물 및 백신 개발, 데이터 시스템, 외교, 신속한 대응, 물류, 컴퓨터 모델링과 커뮤니케이션과 같은 모든 영역을 실시해야 한다. 그 지알엠은 어, 전 세계적으로 신뢰를 줄 수 있는 유일한 그룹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관리해야 하며 전 세계 여러 곳에 일하는 분산된 직원과 함께 다양한 인력을 보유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알엠은 빌 게이츠가 제안한 것으로요. 아직까지는 실체가 없지만 이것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계보건기구의 지부로서 제안한 지알엠 팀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연간 십억 달러 이상의 비용이 들지만 다음 팬데믹을 예방하지 않는 것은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 것이다 라고 해서 어, 십, 음, 아이엠에프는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 정부가 거의 십사조 달러에 달하는 비용을 지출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수조 달러를 절약을 하려면 수, 수십억 달러를 지출해야 된다. 바로 이 지알엠에 어, 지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당위성을 이렇게 이야기를 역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 삼일이 되면 How to Prevent the Next Pandemic이라고 해서 다음 팬데믹을 예방하는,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 방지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책을 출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책 속에서 다음 팬데믹, 전파력이 강하고 치명률이 더 높은 그런 팬데믹이 오는데 그 팬데믹의 예시로서 이제 천연두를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앞으로 오는 두창 팬데믹을 대비하라라고 하는 빌 게이츠의 그런 내용이 담긴 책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트란스니스트리아와 몰도바에 관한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이 우크라이나 남서부 쪽에 어, 미승인 국가인 트란스니스트리아가 있습니다. 이 빨간 부분이죠. 그리고 몰도바의 동쪽인데요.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접한 몰도바 트란스니스트리아에서도 최근에 이제 피격 사실이 보-, 어, 보도가 되었습니다. 제삼국 영토가 공격을 받은 것은 이번이 이렇게 처음인데요. 이 트란스니스트리아에서도 러시아어 사용 주민에 대한 탄압이 있었다고 밝히며 추가 진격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몰도바 바로 동쪽에 있고 몰도바 왼쪽에는 루마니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란스니스트리아의 주민은 폭발이 세 번 있었어요. 무서워서 집으로 달려갔는데 다리가 후들거렸고 아이들은 모두 걸, 어, 겁에 질려 있었어요 라고 해서 폭발이 있었음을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요. 그래서 몰도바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복잡하고 긴박한 상황입니다. 국가 안보를 강화하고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라고 해서 지금 뭐, 어, 유로 <clears throat> 이유 가입을 굉장히, 어, 몰도바도 이렇게 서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폴란, 어, 러시아는 폴란드와 불가리아의 가스 공급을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월 이십칠일 폴란드와 불가리아의 천연가스 공급을 완전히 중단한다고 이렇게 가스, 가즈프롬에서는 이렇게 밝혔는데요. 두 국가가 가스 대금을 러시아 통화인 루블화로 결제하지 않았다 하면서 루블화 결제에 동의할 때까지 공급 중단을 이어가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러시아가 유럽 국가를 상대로 가스 공급을 중단한 것은 이번이 이제 처음이고요. 이 조치로 해서 유럽의 가스 가격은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월 이십오일에는 람스타인 회담이라고 해서 어, 사십 개국의 국방장관들이 모였습니다. 어, 독일의 그 프랑크푸르트 아래쪽에 보면 람슈타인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공군 기지가 있습니다. 미군이 가장 많이, 어, 들어와 있는 곳이 이 람슈타인 공군 기지인데요. 이 공군 기지에서 사십 개국의 국방장관이 이렇게 모이는 뭐 역사상 초유의 일이, 어, 벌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바로 그 전날에 미국의 국무장관과 국방부 장관은 키이우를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왼쪽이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고 오른쪽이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키이우에 왔다가 미국으로, 어, 돌아간 뒤에 기차역 폭격, 다섯 군데 기차역을 러시아가 폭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외무장관은, 어, 이십오일 날 회담을 하게 되는데, 어, 핵전쟁 위험이 심각하다, 삼 차 세계대전 가능성을 또다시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핵전쟁 위험은 실제이며 매우 심각한 수준이다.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고, 그리고 삼 차 세계대전의 위험에 대해서도 그 위험이 실재한다라고 외무장관은 거듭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전에도 이 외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삼 차 세계대전 핵전쟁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월, <clears throat> 사월 이십이일에는요, 이제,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사르맛의 시험 발사를 러시아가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지구상 어디든 한 시간 안에 타격할 수 있을 만 팔천 킬로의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극초음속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러시아도 개발을 했지만 미국은 삼월 중순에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을 했습니다. 두 번째 성공적인 그런 실험이라고 합니다. 어, 북한도 마찬가지로 핵무력 도발에 이렇게 나서고 있는데요. 북한도 사월 이십오일 어, 북한은 심야 대규모 열병식을 열두 시를 기해 가지고 하게 됐는데 핵 공격 무기를 총동원하였습니다. 어, 김정은 위원장은 그 흰색 원수복을 입고 열병식 주단, 어, 주석단에 이렇게 오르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동안 원수복을 입고 공식 행사에 참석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김 위원장이 이번 열병식을 기점으로 해서 군을 앞세우는 선군 정치로 갈 가능성이 있다. 핵무력 완성 시대에 새로운 선군 정치를 표방하고 있다라고 정성장 북한연구센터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열병식에서 극초음속 미사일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등 최신형 전략 무기를 대거 이렇게 공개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반도 사정권은 물론 신형 본, 어, 미국 본토를 직접 타격할 수 있는 전략 무기들을 총동원하게 되었는데요. 극초음속 미사일 화성, 어, 팔 형, 그리고 기동식 재진입체 극소음, 극초음속 미사일, 그리고 극, 극초음속이라고 하는 것은 hypersonic speed라고 하는데요. 음속보다 다섯 배 이상 빠른 속도인 마하 오 이상의 속도를 이야기하고, 어, 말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 기술이 사용되었으며 전투기와 미사일에 처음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후에 항공기에도 사용되면서 사용 용도가 점차 넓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보유하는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그리고 북한 네 개뿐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엘비엠 같은 경우에도 기존보다 한 이 미터 정도가 이제 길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에스엘비, 신형 에스엘비엠 같은 경우에는 탄두 중량을 늘리려는 의도로 이렇게 관측되어서 기존에 있었던 북극성, 어, 오 시옷, 어, 그 에스엘비엠보다도 한 이 미터 정도 길어진 것을 선보였습니다. 이 에스엘비엠 같은 경우에 우리도 에스엘비엠이 있습니다. 사월 십팔일 날 서해 일대에서, 어, 팔천 톤급 잠수함 일 번 함인 도산 안차, 안창호함의 에스엘, 에스엘비엠 두 발을 연속 시험 발사해서 표적을 명중하는 데 성공하는 것으로서 알려졌습니다. 작년 구월에 도산 안창호함에서 독자 개발한 에스엘비엠을 쏘아 올린 지 칠 개월 만에 사월 십팔일에 이렇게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국형, 어, 쓰리축 체계를 완성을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킬 체인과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그리고 대량 응징 보복 체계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를 이번에 이제 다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세계, 어, 쓰리축 체계를 구성을 하는데요. 킬 체인 같은 경우에는 어, 적의 공격 징후 감지 및 선제 타격, 그리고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케이에이엠디 같은 경우에 한반도를 보호하기 위한 미사일 방어 체계입니다. 그리고 대량 응징 보복 체계는 핵무기 사용 징후 등 유사시 김정은을 비롯한 북한 전쟁 지도부의 대량의 탄도미사일과 고성능 폭탄으로 초토화시키는 그런 어떤 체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북한, 그리고 지금 미국, 러시아, 중국 전부 세계 군비 지출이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사상 처음으로 이조 달러, 뭐 거의 이천오백조에 해당하는 그런 이조 달러를 넘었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세계 군비 지출이, 어, 전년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해서, 어, 실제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유럽 국가들이 국방비 증가를 예고해서 세계 군비 경쟁은 더 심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오월 십이일에 미국에서 코로나 정상회의가 있고요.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에 한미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구일에서 유월 삼십일에는 스페인에서 나토 정상회의가 있는데요.
이 나토 정상회의에 아시아 태평양 네 개국 에이피 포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것은 한국과 일본과 호주, 뉴질랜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나토의 정상회의에 에이피 포를 참가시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도 이 나토의 어, 회의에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토는 정상회의에서 러시아 완전 고립 방안뿐만 아니라 중국의 군사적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는 신전략 개념 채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미국 등 서방의 중국 압박 전선 참여를 본격화하는 분수령이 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 오선 위기에서 어, 그 미국과 일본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의 어, 내신선이 또 서로 서로가 이렇게 어, 완전히 대립하는 그런 형국에다가 결국 그 미국과 일본 그 뒤에 나토가 있는 그런 형국으로 지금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이상 오늘 시사 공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천하지 세자는 유천하지 생기하고 암천하지 세자는 유천하지 사기니라. 천하 대세를 아는 자에게는 살 기운이 붙어 있고 천하 대세에 어두운 자에게는 천하의 죽을 기운밖에는 없느니라.